안녕하세요. 에이치주택건설 유 대표입니다. 오늘 소개시켜드릴 곳은 인천의 자랑 문학경기장이 가까이에 있는 문학동 단독세대 포룸입니다. 총 삼 층 건물의 세 동으로 되어 있으며 한 동의 세 세대로 한 층 단독세대라 볼 수 있습니다. 이곳은 그린벨트 지역이었는데 이천십일 년도부터 문학도시개발지구로 변경이 된 도시개발사업지역이라 타운하우스나 고급 전원주택 지역처럼 쾌적한 도시환경 조성이 되고 있는 지역입니다. 우선 근처로는 문학산을 끼고 있으며 문학산 산책로가 바로 앞에 있고요. 인천 지하철 일 호선인 문학경기장역이 오 분 거리에 있습니다. 또한 자가 이용 시 원활한 문학 아이씨 제이 경인고속도로가 있습니다. 자, 내부 설명해드리면 방 네 개에 화장실 두 개, 그리고 발코니 한 개 구조로 되어 있고요. 삼 층 탑층엔 복층으로 된 세대가 한 세대 딱 있습니다. 특이점은 층고와 주방이 넓게 빠져서 쾌적한 주거 생활을 할 수 있고요. 도심 속의 풍부한 자연환경을 느끼고 싶다면 저희 문학동 포룸 추천해드리겠습니다. 그럼 내부 영상 보시고 좋아요, 추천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